Oh, I'm Bonjour. I love Bonjour. And you?
오케이, 녹화 시작합니다. But uh, whether they really do. 자, 그들이 그것을 진짜 할지 안 할지는 어, 아직 증명되지 않았다. 남아 있다기 때문에 어, 단수가 맞습니다. 문장이 주어일 때는 동사 단수입니다. Remains가 맞습니다. Number two, employer wants employee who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고 선행사가 employees입니다. 주격 관계대명사 다음에 나오는 동사는 수의 일치를 여기 선행사에 맞춥니다. 정답은 achieve. Thirsty athlete who take in water too quickly. 자, 이게 흡수하다거든요. 물을 너무 빨리 섭취하는 목마른 운동선수들은, 자, 이제 동사 놉니다. has일까? have일까? having일까? 동사 자리이기 때문에 having은 안 되고요. 음, 운동선수가 복수니까 have가 맞습니다. 그렇죠? 이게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답이 have인가? 느낌이 오지요? Number four. I bought the camera. 나는 카메라 샀다. 이 발음은요. camera, camera. 깨물어라는 발음으로 합니다. 근데 한 방에 읽습니다. camera 라고 했습니다. 나는 카메라를 샀다. And 그 기능이 매우 간단하다. 잠깐만요. which일 것 같지만 <laughs> which가 아닙니다. 작동 방법이에요. 카메라의 작동 방법. 소유격이죠. Whose. 예, 조심해야 됩니다. 카메라의 작동 방법입니다. 음. 관계대명사 세 개 남아있는데 저 보니까 뒤에 목적어가 빠져있죠. I'm looking for가 없죠. 근데 여기에 선행사가 없네요. 오? 선행사가 포함되어 있고 목적격인 거. What 밖에 없습니다. 어, 그래서 내가 찾고 있는 것입니다. What I am looking for. 이것은 내가 찾고 있는 것. 선행사가 포함된 관계대명사고 관계대명사 what은 어, 요거랑 같습니다. The thing which랑 같습니다. 또는 the thing that 하고 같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자, 이건 뭐야? <laughs> 엑소의 유명한 노래는 어, 으르렁입니다. C. <laughs> 단어 할게요. Boarding school. 자, 기숙학교라고 알고 계십시오. 기숙사가 있는 학교. 예, trace. 추적하다. 추적하다. 자, 발, 어, 자국. Extracurricular activity. 과외 활동 또는 특별 활동. Ratio라고 합니다. ratio 아닙니다. 비율. 나타내다 indicate. 그 다음에 tackle 하면은 뭐 도구, 뭐 달려들다.
Highly는 높게가 아닙니다. 높은과 높게가 high입니다. 그래서 이 뜻이요, 높은도 있고 높게도 됩니다. Highly는요, 매우입니다. 매우. Number eight. Where about 하면은 자, 행방 소재라는 뜻입니다. 행방 소재라는 뜻입니다. 예, interfere 방해하다. 그 다음에 contemporary 현대의, translation 주어 어디 있어요? 요거죠. 유타 대학의 연구가들은 have discovered 발견을 했대. That 이하를, 요거라는 사실을 발견을 했대요. 요까지 합시다. 오, that 이하를 한 문장 더 넣어줘요. 이게 주어고요. 조동사고 이게 전체가 목적어예요. 오, 그렇군요. 그러니까 유타의 대학의 연구가들은 발견을 했는데요. 그러면 주어도 또 넣어줘. 어. 자, hydrogen and oxygen ratio, 수소와 산소의 비율이죠. 어디에 수소와 산소의 비율입니까? Local drinking water, 지역 식수요. 즉 지역 수돗물, 지역 식수의 수소와 산소의 비율이 differ, 다르대. 미국의 지역에 따라서. 와, 이제 나오지요? 할 수 있겠어요? 유타 대학의 연구가들은 음, 미국 전역에 어, 미국 across the 유에스, 미국 전역의 지역에 따라 지역 수돗물, 식수요. 식수의 수소와 산소의 비율이 differ, 다르다는 사실을 알아내었다. 요렇게 해석하면 번역이 완벽하네요. 예. 자, 그 다음에 the way of his wearing clothes. 주어가 여기까지입니다. 자, 어떻게 해석됩니까? 음? 자, of 처리한 거 배웠죠? 뒤에 거 먼저 해석하죠? 그의 옷 입는 방식은 <laughs> 어우, 뭐해요? 아유, so weird. 너무 이상해서 That I feel 뭐하다 embarrassed. 나는 그와 같이 <laughs> 걷는 것이 부끄럽다. <laughs> 참네. 아이고 씨. 그리고 여러분들 그 주어를 보세요. 주어가 옷 입는 겁니까? 방식입니까? 어, 이게 앞에 게 주어입니다. 그래서 방식이기 때문에 동사가 단수를 받습니다. weird는 strange보다는 조금 strange는 낯선 거에 가깝고요. weird는 정말 이상한 거예요. <laughs> unusual에 가까워요. 자, grammar 할게요. 관계대명사 내용이네요. 자, this is the house which where that what he spent all of the money for. 자, 쌤이 한번 얘기해 준 적이 <laughs> 있을 거예요. 요거. 관계 대명사는 다음에 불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그래서 주어랑 <clears throat> 목적어가 없어. 목적어가 빠짐. 중요해요. 관계 부사는 다음에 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하고요. 요거 두 개를 아셔야 돼요. 이거 모르면 이 문제 풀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 문장 보세요. 뒤에 문장이 이게 완벽합니까? 한번 볼게요. 자, she spent all money for. 그녀는 <laughs> 모든 돈을 썼대. 어디에다가? 그 다음에 목적어 빠졌죠. 와, 목적어가 빠졌군요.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어, which가 맞습니다. That도 됩니다. Number two. 자, 여러분들 live라는 동사가 재밌는 게 이게 완전한 자동사예요. 그래서 뒤에 목적어가 필요 없어요. 그러면 I live가 완전한 문장이라는 겁니다. 어, 그러면 관계부사죠? Where가 맞습니다. 자, no matter how는 기억납니까? No matter how 주어 형용사 주어 동사 형용사 주어 동사 순이에요. 그럼 답이 안 나오십니까? 답이 나옵니까? 예, 답이 나옵니다. 그러면 no matter how smart your dog is 요거네요. 야, 그래서 뜻은 뭐예요? 뜻은 기억나요? 요거 같은 거. 어, however 그리고 아무리 뭐뭐 일지라도 아무리 너의 dog가 똑똑할지라도. 예, 그렇죠. 예, 그럼 됐죠. 그 다음 each는 음, 아셔야 할 거 each와 Every는요, 단수 명사가 오고요. 동사에 그 다음에 동사에 s를 붙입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음, 아주 중요해. 아주 중요해. 아주 중요해. 어, 그렇죠. 그러면 다음 뭐겠습니까? 각각의 그룹은 S 붙으면 안 되죠. 요거 두 개는 아닙니다. 나가리고요. 각각의 그룹은 그리고 동사 S 이거네요. 번다. 요게 답입니다. Each group earns가 맞습니다. Number five. Therefore, the students try to do their best. 자, so, so that, that, since 돼 있는데요. 여기서 어, 보세요. 그러므로 학생들은 최선을 다해요. 자, 더 나은 특권입니다. Privilege. 그들이 좀 더 많은 특권을 얻기 위해서죠. 그들의 어, 그들의 더 나은 특권을 받기 위해서죠. 어, 그렇죠. 그러면 여기 뭐뭐 하기 위해서란 표현이 있네요. 자, 정답은 so that입니다. 붙어서 so that. 예, 이겁니다. 그렇죠. 요게 답이네요. 요게 답. 예. So that이 답입니다. 그 다음에 아, 이거는 말레이시아 수도는 어, 쿠알라룸푸르 A입니다. 참고하세요. <laughs> Next.